안녕하세요. 그 저번 시간에 일월 이십육일에 올렸던 우리가 직장을 전전하는 이유와 해법 그 편에서 제가 어떤 말씀을 드렸냐면, 어, 그, 어, 그러면 우리는 과연 직장 생활을 하기에 적합한 그런 어, 네이처를 타고났는가 아닌가, 그걸 내가 어떻게 알 수 있지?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잖아요. 예를 들면 엠비티아이 같은 어, 조사 자료도 있고 뭐 적성 테스트 책이라든지 다양한 자료가 있는데, 오늘은 하버드 비즈니스 리뷰에서 그 제가 참고로 했던 그 기사를 쓴, 그 글을 쓴 교수가 직접 리서치 센터에서 개발을 한 자료가 있대요. 그거를 가지고 한번 같이 테스트를 해보려고 합니다. 어, 저는 여기 유료 회원이에요. 하버드 비즈니스 스쿨에. 그래서 어, 제가 그때 보여드렸던, 어, 저번에 얘기했던 직장을 전전하는 이유에 그 핵심이 됐던 그 글이에요. 그래서 여기에 보면 어, Free Assessment가 여기 있다. 이렇게 돼 있네요. 이렇게. 그래서 여, 어, Free Assessment를 지금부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클릭. 자, 제일 먼저 나오는 게 Assessment, What's Your Curiosity Profile? 토마스 교수가 쓴 것이고요. 어, 한번 쭉 먼저 읽어볼게요. 어, 자, 빨리 읽기 위해서. 그러니까 그 저번 시간에 얘기한 것 중에 핵심 뭐였냐면 이 호기심이라는 거였거든요. 호기심이 너무 많고 창조적인 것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은 길게 한 프로젝트에 하는데 적합하지 못하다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러려면 자꾸 다른 생각이 나고 뭔가 대단한 지적 호기심이 있는데 이 회사가 나를 억누르는 거죠. 그래서 그런 사람은 직장에 있으면 계속 결국엔 전전하게 되고 이직하게 된다. 그래서 호기심이 굉장히 중요한 지표였어요. 그 산만함으로 표현했었는데, 그럼 너는 어느 정도까지 과연 그러냐? 볼까요? 시간이 많지 않으니까 바로바로 어, 답변을 해볼게요. 자, 아래 이야기하는 것들이 너한테 해당이 되니? 라는 질문이에요. Do these statements apply to you? 첫 번째, 아, 나 쉽게 좀 지루해진다. 저는 정말 그래요. 두 번째, I don't care how it works as long as it works. 일이 되기만 하면 그게 어떻게 되든 간에 신경 안 써. 되기만 하면 돼. 음, 저는 잘 되는 것도 중요하긴 한데, 아, 둘 중에 하나를 고르라면 저도 yes예요. 저는 잘 되기만 하면 돼요. 어, 시간을 좀 절약하는 주의라서요.
I love the excitement of the unknown. 잘 알려진 것에 대한 그런 기대감, 흥분감을 너무 좋아해. 저 정말 그래요. <laughs> 그래서 뭐 하나에 꽂히면 굉장히 막 심장이 두근두근 하면서 막 살펴보고 그렇습니다. I like repetition. 반복을 좋아한다. 아, 음, 전 아니에요. 어, 반복을 좋아하는데 저는 이제 ritual의 개념으로 좋아해요. 뭐 주말이면은 이거를 꼭 해야 되고, 뭐 제가 좋아하는 표현인데 삼겹살 먹을 때는 소주를 먹어야 되고, 한우를 먹을 때는 또 어, 아, 와인을 마셔줘야 되고, 이런 ritual을 좋아하지 계속 일이 반복되는 거를 여기서는 의도하고 있는 것 같거든요. 저는 좋아하지 않습니다. I prefer word researches, word searches to riddles. 아, 이렇게 낱말 맞추기 좋아하냐고. 아니요. I try anything once to see what it's like. 어, 일단 어떤지 살펴보기 위해서 한번 시도는 해보겠다. 저는 그렇습니다. I enjoy trying new approaches. 어, 새로운, 새롭게 어, 접근하는 거를 즐기는 편이다. 음, 꼭 그렇진 않습니다. 좀 빨리빨리 좀 편하게 하는 게 좋아서 I ask every, I ask very few questions. 질문이 거의 없다 라는 거예요. 어, 질문이 저는 굉장히 많습니다. No. I don't enjoy meeting strangers. 낯선 사람 만나는 걸 좋아하지 않는다. 아니요, 저 되게 어, 좋아하는 편입니다. I welcome new ideas and change. 새로운 아이디어와 변화를 좋아한다. 저는 그렇습니다. 이걸 하면서 나중에 어떤 결과가 나올지 되게 궁금해요. 어떻게 하고 어, 어떻게 어떤 식으로 이제 어, 개념을 쓰고 어떤 어휘를 사용했을지 제가 미리 하고 하는 게 아니거든요. I like I like to understand how things work. 이게 어떻게 돌아가는 건지 이해하는 걸 좋아한다. 아, 솔직히 전 아니에요. 저는 어떻게 돌아가는지는 상관없어요. 되기만 하면 된다. I generally hang out with the same people. 좀 똑같은 사람들하고 어, 주로 어울리는 편이다. 모든 사람들이 그렇지 않나요? 음, 저는 네, 그런 편입니다. 솔직해야 되니까. 그래야 제가 어떤 사람인지 나오니까. I like to do things my own way. 내, 내 방식대로 하는 게 좋죠. 정말 그래요. 누가 이래라 저래라 하는 걸 질색입니다. I enjoy solving complicated riddles. 어려운 숙제 푸는 거를, 복잡한 숙제 푸는 걸 좋아한다. 아니요. I socialize with lots of different people. 되게 다양한 사람들하고 어, 사회생활을 한다.
어, 제가 브랜드 일을 하고 전략 일을 하다 보면 그러는데 제가 스스로 나서서 그러는 편은 아니에요. I don't question rules and regulation. 이 question이라는 거는 이 도, 이게 이거 맞아라고 이렇게 질문 의식이 있느냐, 비판 의식이 있느냐는 뜻인데 원래는 안 그런데 좀 요새는 그렇습니다. 이 룰이 정말 그래? 왜 꼭 그래야만 해? I like, I like to ask lots of questions. 어, 너 질문하는 걸 굉장히 좋아합니다. I stick to the foods I like. 내가 좋아하는 음식에 연연한다. 내 그 좋아하는 것만 먹는다. 음, 아니요. 저는 좀 음식은 탐험해보는 편입니다. 리스크가 별로 없어서. I like to question the status quo. Status quo는 제가 되게 좋아하는 말인데 답보 상태, 발전이 없는 거. 이런 거에 대해서 문제 제기하는 걸 좋아한다. 좀 그런 편입니다. 저는 계속 변화가 되는 걸 좀 추구하는 편입니다. I like to seek out additional training. 어, 더 추가적인 어떤 트레이닝, 또 배우는 거, 자기 개발을 찾는 편이다. 음, 실제 그렇게 많이 찾, 아, 와, 찾아왔지는 않지만 찾고 싶어요. I love meeting new. 새로운 사람 만나는 거 좋아하고요. I prefer following tried and true methods. 어, 해보니까 이게 맞았어 라는 그런 방식들 있잖아요. 이미 남들이 간 길 따라하는 걸 선호하느냐? 어, 선호하죠. 근데 어, 아니요. 선호 안 하는 것 같아요. 왜냐면 어, 마음속으로는 그게 안전한 거라고 지금 생각을 하고 있지만 실제로 제가 그래오진 않았어요. 남들이 어, 흔하게 선택하는 방식을 선택하진 않았습니다. I'm satisfied with my current skills. 내가 가지고 있는 기술들에 대해서 만족한다. 아니요. 모르는 게 너무 많아요. 유튜브부터 해서. I'm not a thrill seeker. 아, 나 스릴 있어 할 때 막 이런 흥분되는 거를 좀 찾아다니는 사람이냐? 음, 음, 네, 좀 지루한 건 못 찾기 때문에 그런 사람은 아니다? 아닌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no. Function이 뭐니? 아, 마케팅 세일즈라고 해야 되나? General management라고 해야 되나? 마케팅 세일즈라고 할게요, 일단. 다른 게 별로 없네요. General management라고 해야 되나? What's your title level in your organization? 어, 저는 어, 디렉터급입니다. Where are you from? 어, 아시아에서 왔고요. 음, 제출을 해볼까요?
띠리. 음. 음, You are an unconventional thinker. 어, 좋은 말인 것 같네요. 일단 conventional은 되게 어, 보수적이고 답보하는 뭐 그런 뜻인데 어, 그 너무 전통적이지 않고 어느 정도 어, 어, 혁신을 추구하는, 관습에 얽매이지 않는 어, 그런 사람이다 라는 뜻이네요. 그래서 에이치비알, 그러니까 하버드 비즈니스 리뷰의 average가 세모예요. 이 세모는 어, 대부분 unconventional 쪽에 가깝네요. Flexible, traditional 이 세 가지가 있어요. Unconventional은 어느 정도 좀 깨어 있다. 어, 너무 어, 옛날 방식, 전통적인 사고 방식이 아니다. 요새 방식이다. Flexible은 어, 좀 이렇게도 하고 저렇게도 하고 융통성 있다. 맨 밑에 traditional은 되게 좀 어, 전통적이고 보수적이다. 근데 어느 정도 어, 좀 현대적이고 모던하다 쪽에 돼 있고, 저의 점수는 전반적인 하버드 비즈니스 리뷰를 보는 구독자들의 평균보다 약간 낮거나 비슷하다라고 나왔습니다. 오, 음, 좋은 건가요? People, 그 볼까요 한번? People with high scores in this area typically question authority and have an independent thinking style. 여기에 있는 사람들은 대부분 그 권위에 문제 제기를 한대요. 그리고 어, 독립적인 사고를 하는 그런 스타일을 가지고 있고요. They regard themselves as free spirit. 아, 그들은 스스로를 영혼의 자유가 있는 그런 사람이라고 여기고요. Avoid following mainstream trend. 어, mainstream을 따라가는 거를 좀 어, 회피하는 성향이 있고요. They often early adopters and trendsetter. Early adopter고 trendsetter일 확률이 많다. 좋은 평이네요. Those with low scores are careful to follow etiquette, protocol, and they are happiest when they don't stand out. 아하, 이 점수가 낮은 사람들, 그러니까 traditional 쪽에 있는 사람들은요, 음, 굉장히 조심스럽게 이 관습과 의전, 프로토콜, 그리고 그, 그런 거를 따르고요. 너무 튀지 않을 때 되게 행복하대요. 튀는 걸 싫어하는 거예요. They often have traditional values and find new trends to be distasteful and superficial. 새로운 트렌드에 대해서 굉장히 입맛에 안 맞고 뭔가 좀 너무 억지스럽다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다고 합니다. If you like to become a more original, trailblazing thinker, try this creativity exercise from ideas. 어, 발전하고 싶으면 뭘 해봐라. 뭐 이렇게 하는데, 그리고 저는 You are interested in learning. 배움에 관심이 많대요. 와, 근데 저 위에 초록색을 보면 intellectually hungry네요. 저는 거기까지는 아닌가 봐요.
배움에 더 배고파야 되나? You seek new experiences and relationships. 아, 그리고 어, 새로운 경험과 관계를 지금 찾고 있고요. 평균보다 더 높네요. 아, 저는 그러니까 어, 이 위에 나온 배움에는 평균적으로 이 에이치비알 평균보다는 좀 덜 하지만 여전히 관심은 있는 거고요. 새로운 경험을 제가 되게 찾나 봐요. 좀 유튜브 하는 것도 그런 일관성, 그런 연장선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자, 여기까지 일단 봤습니다. 아, advice도 있고 click here to take this assessment again. 한 번 더 하려면 여기 하시고 아, 좀 조언을 얻고 싶으면은 여기 들어와라. Get out of your comfort zone, a guide for terrified. 좀 두려운 그런 면이 있다면 시도하기에 이런 안전지대를 좀 벗어나기 위해서 노력을 해봐라. 그래서 어, 이게 아마 유료로 풀려 있진 않을 것 같아요. 왜냐면 제가 유료 회원이라서 볼 수 있는 걸 수도 있어요. 그런가 봐. 이게 팔 점 구오 달러라고 나오네요. 원래 카피를 사려면. 어, 지금 뭐 스트리밍 하는 김에 아, 저는 유료 회원인 거를 좀 이용하면서 팁을 핵심만 전달해 볼게요. 첫 번째 팁은 recognize when you are tricking yourself. 어렵네요. 그러니까 자기 자신을 좀 그 self-aware 하라는 얘기 같아요. 너 스스로 좀 인, 인식을 해야 된다. 내가 너무 안전한 거를 따르고 있지는 않은지. 두 번째는 construct a plan that's unique to yours. 그러니까 어, 여러분의 시추 그 상황에 맞는 굉장히 좀 특별한 플랜을 짜야 된다. 어우, 이거 읽지 않으면 좀 어려울 수 있겠는데요. 왜냐면 사람마다 너무 다르니까 너의 상황에 맞는 뭔가를 해야. Find a mentor. 멘토나 코치를 찾아라. 아, 이분은 그분이 아니네요. 아까 그 토마스 교수가 아니고 앤디 몰린스키라는 분인데 어, 아주 뭐 대단한 건 아닌 것 같아요. 왜냐면 우리가 안전지대를 벗어나라라는 어떤 명제는 사회적으로 어느 정도 어, 동의가 된 명제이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해결 방안은 많이 찾아볼 수 있어요. 제가 요거만 찾고 끝낼게요. Comfort zone이라고 치잖아요. 그래서 엄청 많이 나오죠. 자, 너의 안전지대를 벗어나는 방법. 자, 너의 컴, 너의 그 안전지대에 머무르면 어떤 일이 일어나는 줄 알아?
야, 이제 나와라. Moving out of our comfort zone. 야, 이제 우리 안전지대 스스로 우리 벗어나야 돼. 글이 엄청 많아요. 어, 그래서 이 방법은 굳이 보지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뭘 해도 우리가 만족을 못하고 직장을 전전하는 이유와 해법, 이 글에서 시작을 한 거고요. 어, 여기에 요약을 어, 한번 하자면 사회적으로 산만하다는 것 때문에 그 내색을 못하는데 호기심이 있고 창조적인 사람은 좀 산만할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머릿속이 너무 창조적이고 계속해서 새로운 경험, 새로운 생각, 새로운 배움, 이 지적 호기심을 막 채워야 되거든요. 근데 그러다 보면 직장에서는 채워지지 않고 그러다 보니까 너무 지겨워져서 또 다른 일을 찾아보고 다른 일을 찾아보고 하다 보니까 결론적으로는 직장을 전전하는 것처럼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소개드렸던 어, 저번 영상의 내용은 그게 아니다. 넌 지금 당신의 옷을 입고 있지 않는 거다. 네 옷을 이제 찾아 입어라. 네가 잘하는 데 가면 지겨워하지 않으면서도 성공할 수 있어. 그래서 네 가지를 추천을 해드렸었죠. 어, 첫 번째가 일 인 기업가, 두 번째가 어, 피알이나 미디어 쪽 관련 종사자, 프로덕션 쪽, 세 번째가 컨설턴트, 그러니까 누군가를 상담해주고 조언을 해주면서 그 대가로 이제 돈을 받는 사람들. 꼭 큰 컨설턴트가 아니라 부티크도 많아요, 컨설턴트는. 우리 크몽에 나와 있는 많은 사람들이 다 컨설턴트예요. 그리고 네 번째로는 어, 컨텐츠 크리에이터 또는 작가 같은 저널리스트들. 이런 분야 자체는 한 분야에 있으면 안 되고 오히려 계속 이 지적 호기심을 발휘해야 되는 부, 그 분들이기 때, 분야이기 때문에 오히려 여기에 가면 더 성공할 수 있고 어, 이제 너의 길을 찾아 나서라는 글이었습니다. 그러, 그게 저희가, 저희를 여기까지 데려온 거예요. 그러면 나는 사업하기에 맞는 기질인가? 내가 그 창조성이 있다는 그 집단에 속하나? 아니면 지금 직장에서도 내 커리어를 잘 쌓을 수 있나? 근데 저는 일단 직장 생활은 안 맞는 걸로 나왔네요. 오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